이것은 간에 가장 해로운 음식입니다. 이 비디오에서 저는 간의 제일의 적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간에 해롭다고 말할 때 저는 지방간 또는 간지방증을 유발할 수 있는 음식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지방간이란 무엇일까요? 간세포에 지방이 쌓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문제일까요? 이 지방이 간에 손상을 입히고 염증을 일으켜 지방간염, steatohepatitis이라는 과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염증은 차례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흉터, 섬유증, 그리고 궁극적으로 간이 제대로 기능하는 능력을 잃게 되는 간경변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 모든 것은 또한 간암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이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세요. 이 비디오에서 저는 당신이 매우 조심해야 할 일곱 가지 종류의 음식을 나열할 것입니다. 그리고 일 위는 가장 해로운 음식입니다. 당신이 간 건강을 더 잘 돌볼 수 있도록 이 범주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러한 권장사항들을 따른다면 당신의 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지방간을 예방하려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미 지방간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해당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십억 명, 일부 수치는 그 이상을 제시하기도 함. 이 지방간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질환이 얼마나 흔한지 보세요. 그래서 이 비디오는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일곱 가지 음식은 무엇일까요? 저는 가장 덜 위험한 것부터 가장 위험한 것까지 내림차순으로 시작하여 각각에 대해 설명할 것입니다. 하지만 일 위, 가장 큰 악당은 당신이 모르는 사이에 섭취하는 음식에 종종 숨겨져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칠 위, 초가공식품전은 상자 햄버거, 냉동 피자, 시장에서 파는 냉동 라자냐, 인스턴트 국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 음식들이 해로울까요? 집에서 만든 음식보다 영양소가 적기 때문입니다. 저는 햄버거에 반대하지 않지만 기성품인 초가공 햄버거는 피하세요. 먹고 싶다면 집에서 만드세요. 더 건강하고 저렴합니다. 저는 항상 상식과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집에서 만든 햄버거나 가끔 먹는 피자는 당신에게 지방간을 축적시키거나 병들게 하지 않습니다. 질병을 일으키는 것은 초가공식품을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습관입니다. 과학 연구는 이미 이러한 음식을 매일 섭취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지방간을 현저하게 증가시킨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이 음식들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스턴트 국수 한 봉지에는 하루에 필요한 나트륨의 약 칠십 퍼센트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많습니다. 다른 모든 음식에 대한 몫은 삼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습니다. 이런 식단으로 나트륨을 과다 섭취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과다한 나트륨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수분 정체를 유발합니다. 만약 당신이 일상적으로 과다한 나트륨을 지속적으로 섭취한다면 혈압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일상적이라는 단어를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삶이 유연하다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은 나트륨을 먹어도 내 몸이 처리할 수 있어 라고 말합니다. 예, 당신의 신장과 신진대사가 건강하다면 인스턴트 국수를 한 번 먹는다고 해서 고혈압에 걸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매일의 축적입니다. 이러한 습관은 건강을 해칠 수 있으며 놀랍게도 뇌졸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많은 나트륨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뇌졸중 위험이 사십 퍼센트 더 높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세요. 따라서 상자에서 바로 나오는 초가공식품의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이 우리 목록의 칠 위입니다. 육 위. 첨가당이 포함된 식품. 육 위는 첨가당이 포함된 식품입니다. 저는 커피, 음료, 케이크, 그리고 당신이 준비하는 다른 음식에 넣는 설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유형의 탄수화물은 정말 큰 악당입니다. 과다한 첨가당은 간으로 가서 지방의 형태로 축적될 수 있습니다. 단순 탄수화물, 특히 첨가당이 풍부한 식단은 매우 해롭습니다. 저는 정제된 설탕에만 국한되지 않고 데메라라, 데메라라, 크리스털, 크리스탈, 제과용 설탕 등 모든 종류의 설탕을 말합니다. 이것들이 당신의 몸에 미치는 효과는 기본적으로 동일할 것입니다. 혈당 수치를 급격히 올립니다. 당신의 신진대사가 건강하지 않다면 인슐린이 이것을 조절할 수 없을 것이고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면 간에 해를 끼칩니다. 건강한 신진대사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인스턴트 국수에 대해 사용했던 것과 동일한 논리가 적용됩니다. 가끔 먹는 것은 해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상적으로 매일 첨가당을 섭취하는 것은 당신의 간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것에 설탕을 넣는 것을 피하세요. 집에 설탕이 있다면 사용하지 마세요. 그리고 커피를 달게 하고 싶다면 스테비아, 스테비아, 자일리톨, 엑스와이리톨, 에리스리톨, 에리트리톨과 같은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세요. 이것들은 당신의 건강을 위해 훨씬 더 좋은 선택입니다. 육 위. 감미료. 신화의 종말. 인터넷에 많은 비디오가 있고 여러분이 이런 형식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본 몇 가지 논점에 대해 언급하겠습니다. 감미료가 당뇨병, 체중 증가 또는 장 불균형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말하는 많은 비디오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대부분 과학적 근거가 낮아서 아무것도 증명하기에 충분하지 않은 연구들입니다. 심각하고 통계적 힘이 있어 실제로 증명할 수 있는 큰 연구들은 이러한 감미료가 안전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감미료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설탕을 넣는 것보다 감미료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과학적 정보가 없는 인터넷 인플루언서들의 이야기에 속지 마세요. 그들은 종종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들 뿐입니다. 당신은 안심하고 감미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장에 해를 끼치거나 장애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미 진지한 연구들에 의해 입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종류의 설탕은 피하세요. 그리고 제가 단순 설탕에 대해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아, 그런데 모든 탄수화물은 설탕으로 바뀐다고 들었어요. 네, 예를 들어 빵을 먹으면 빵도 설탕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악마화할 수는 없죠. 그렇죠? 저는 이미 많은 비디오에서 빵에 반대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탄수화물을 먹고 싶다면 단백질과 같은 다른 영양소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계란과 함께 빵을 먹는 것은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으며 간에 해롭지 않습니다. 물론 계란과 함께 빵을 열 개 먹는다면 이야기는 달라지지만요. 삶의 모든 것에는 절제와 상식이 필요합니다. 아니면 왜 치즈와 함께 빵을 먹는 것은 어떨까요? 왜냐하면 지방과 단백질과 같은 다른 영양소를 첨가하면 탄수화물의 흡수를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면 혈당 지수가 낮아지고 음식이 혈당을 그렇게 많이 올리지 않습니다. 결과는 신진대사 관점에서 훨씬 더 좋고 식사는 훨씬 더 영양가가 높아집니다. 그러므로 초점은 첨가당에 있어야 합니다. 모든 탄수화물을 끊으려고 한다면 당신의 식단을 너무 제한하여 영양 부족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여기서의 주요 요점은 아닙니다. 오 위, 알코올 음료. 우리 목록의 다섯 번째 항목은 알코올 음료이며 저는 이것을 완전히 피할 것을 제안합니다. 왜냐하면 알코올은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미 지방간과 같은 문제가 있다면 완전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사이자 내분비학자로서 신체의 신진대사를 이해하고 있는 저는 알코올을 전혀 마시지 말 것을 제안합니다. 일부 과학 연구는 건강 문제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와인과 같은 알코올 음료를 하루에 한 잔까지 마시는 것이 해롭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연구가 이를 확인합니다. 하지만 지방간에 관한 한 저는 알코올을 강력히 피할 것을 제안합니다. 만약 당신이 다른 의사나 다른 비디오에서 이 정보를 듣는다면 이 다른 정보도 전달해야 합니다. 매일 한 잔의 알코올 섭취가 간에 문제가 없는 사람들의 간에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 규칙은 간이 백 퍼센트 건강한 사람들에게 해당됩니다. 만약 당신이 지방간이 있다면 알코올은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 위, 가공육우리 목록의 네 번째 항목이며 이것 또한 피할 것을 제안하는 것은 가공육입니다. 저는 카포콜로, 초파, 살라미, 햄, 칠면조 가슴살, 볼로냐 소시지, 살라미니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 음식들은 아질산염과 질산염과 같은 방부제를 함유한 가공육이기 때문입니다. 영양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 음식들은 당신에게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큰 우려 사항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이 풍부한 식단은 장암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지방간의 위험도 증가시킵니다. 저는 붉은 육류, 닭고기 또는 생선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소시지나 링귀사와 같은 가공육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완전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얼마나 먹어야 해로운가요? 연구에 따르면 제가 언급한 연관성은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섭취할 때 나타납니다. 즉, 한 번 먹는다고 해롭지 않습니다. 빈도가 중요합니다. 만약 당신이 일 년에 한 번 가공육을 먹는 것을 정말 좋아한다면 괜찮습니다. 우리는 상식을 가져야 합니다. 한 번으로 이 모든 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습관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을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섭취하는 것은 이미 빈번한 섭취이며 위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공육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양을 채우는 것이 매우 쉽습니다. 실제로 환자들과 상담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을 봅니다. 때로는 일주일에 육, 칠 끼를 가공육으로 먹기도 합니다. 만약 당신이 살라미를 조금 먹고 햄을 조금 먹고 다른 가공육을 먹는다면 일주일에 삼 회라는 양에 도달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따라서 완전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에는 또한 나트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양념된 살라미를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간 건강이 더 중요하며 이 음식들이 해로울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상적으로는 가능한 한 완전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위, 튀김. 우리 목록의 세 번째 항목이며 여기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바로 튀김입니다. 저는 프라이드 치킨, 감자튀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왜 튀김이 우리 목록에 있을까요? 튀긴 음식을 먹을 때 당신은 과도한 포화 지방을 섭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유형의 지방이 많은 식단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소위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악화시키는 것과 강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 몸은 약간의 포화 지방이 필요하지 않나요? 예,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는 과도한 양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튀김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쉽게 이 과도한 양에 도달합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대안은 구운 음식을 선호하는 것입니다. 닭고기를 좋아한다면 구운 닭고기를 만드세요. 감자를 좋아한다면 구운 감자를 만드세요. 다양한 조리법이 있으며 당신은 튀김이 그립지 않을 것입니다. 튀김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적응이 어렵다는 것을 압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생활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금씩 바꾸세요. 당신은 당신의 건강, 간, 심장, 그리고 콜레스테롤에 대한 이점을 보게 될 것입니다. 튀김에 대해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계란은 먹어도 되나요? 대답은 예입니다. 계란에는 지방이 있지만 좋은 지방입니다. 그리고 약간의 포화지방이 포함되어 있더라도 이 소량은 당신의 몸에 필요합니다. 또한 노른자에는 비타민 비군, 콜린, 그리고 눈, 뇌, 시력을 위한 비타민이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흰자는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계란은 전체적으로 섭취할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모든 종류의 지방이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 붉은 육류도 마찬가지입니다. 붉은 육류를 섭취해도 되며 그것에는 약간의 지방이 있고 약간은 필요합니다. 더 지방이 적은 부위를 선호하되 튀긴 음식은 피하세요. 이 위, 과도한 조리용 기름우리 목록의 두 번째 항목은 음식을 많은 지방으로 조리하는 것을 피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많은 양의 기름, 돼지기름, 코코넛 오일 또는 콩기름을 포함합니다. 양에 주의하세요. 왜냐고요? 음식에 많은 지방을 추가하면 이미 지방과 영양소가 있는 파스타와 같은 음식이라도 칼로리와 지방을 너무 많이 추가하게 됩니다. 오늘만 해도 저는 레스토랑에 가서 주문한 파스타가 기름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미 지방이 있는 음식에 더 많은 지방을 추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적은 양의 지방으로 심지어 지방 없이 조리하는 것에 익숙해지기를 강력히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음식을 준비할 때 지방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논스틱 프라이팬이나 많은 지방이 필요하지 않은 조리법을 사용하세요. 특히 돼지기름을 많이 사용하는 것에 익숙하다면 적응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그것을 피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돼지기름이 좋다고 말하는 많은 비디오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구성 성분은 포화지방입니다. 이런 종류의 지방에 대해 조심해야 합니다. 많은 올리브 오일이나 다른 기름과 같은 건강한 지방을 가지고 있는 다른 음식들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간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과도한 칼로리에 있습니다. 양에 주의해야 합니다. 저는 조리용 지방 사용을 금지하지 않습니다. 정말 필요할 때 저는 약간의 올리브 오일 스프레이를 사용합니다. 한 번 뿌리는 양은 보통 일 에서 삼 밀리리터 정도이며 칼로리가 과도하지 않고 건강에 이점을 줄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칼로리 총량과 지방의 종류에 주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어떤 지방을 사용하시나요? 사용을 중단하거나 양을 줄이는 것을 고려해 보셨나요? 댓글에 적어주시고 어디에서 저희를 시청하고 계신지도 알려주세요. 일 위, 과당 시럽 지방간에 관한 한 일 위 가장 큰 악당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 생각에 이것은 최악의 것 중 하나이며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저는 과당 시럽, fructose syrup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옥수수 시럽, 포도당 과당 시럽 또는 과당 포도당이라고도 불립니다. 만약 음식 라벨에 과당 시럽, 옥수수 시럽, 포도당 과당 또는 과당 포도당이 적혀 있다면 저는 그것을 피할 것을 제안합니다. 왜냐고요? 연구에 따르면 이 물질이 산업화된 형태일 때 간에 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당은 많은 혼란을 야기하지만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과는 다릅니다. 과일은 원하는 만큼 먹어도 됩니다. 안전합니다. 해로운 것은 이 산업화된 과당 시럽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럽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시럽이 포함된 음식을 피하기 위해 다음 목록에 주의 깊게 보세요. 가당 음료, 상자 주스, 탄산음료, 초코 우유, 그리고 가당 아이스티, 과자 및 비스킷, 슈퍼마켓에서 파는 포장된 쿠키, 웨이퍼, 속이 찬 과자덤 소스 및 조미료, 머스터드와 꿀소스, 샐러드 드레싱, 심지어 일부 케첩과 마요네즈와 같은 기성품 소스. 항상 라벨을 확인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모르는 약어가 있으면 인터넷에서 찾아보세요. 당신의 건강은 이 노력을 할 가치가 있습니다. 옥수수 또는 과당 시럽은 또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아이스크림과 막대 아이스크림. 많은 산업화된 아이스크림에는 과당 시럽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산업화된 빵과 머핀, 포장되어 바로 먹을 수 있는 식빵과 머핀은 빵집에서 갓 구운 빵과 다릅니다. 과당 시럽이 포함될 수 있으므로 적당히 섭취해야 합니다. 기성품 디저트, 푸딩, 초콜릿, 무스, 그리고 포장된 다른 기성품 디저트에도 옥수수 시럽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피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시리얼, 많은 가당 시리얼, 특히 어린이용으로 만들어진 시리얼에는 옥수수 또는 과당 시럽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할 항목입니다. 사탕, 사탕과 막대 사탕에도 이 물질이 포함되어 있지만 이미 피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정말로 악화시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음식들과 과도한 칼로리의 조합입니다. 이것이 지방간을 유발하는 치명적인 조합입니다. 간에 지방이 축적되려면 당신은 과도한 칼로리를 섭취하고 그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으며 또한 잘못된 방식으로 식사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기성품 푸딩이나 더 흔한 가당, 시리얼, 심지어 시리얼 바를 너무 많이 먹으면 당신의 몸은 모든 것을 처리할 수 없습니다. 매우 적은 양을 섭취한다면 당신의 간은 그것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칼로리를 섭취하기 시작하고 많은 지방, 돼지기름 또는 매우 고칼로리 음식과 옥수수 시럽, 과당 시럽, 그리고 제가 언급한 다른 모든 음식들을 함께 먹으면 바로 그때 지방간을 위한 완벽한 공식이 완성됩니다. 따라서 지방간을 조절하고 심지어 되돌리는 방법은 이러한 음식들을 피하고 양을 조절하며 더 건강한 선택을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기적의 보충제는 없습니다. 제가 어떤 종류의 보충제나 약도 팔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여러 번 말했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당신의 습관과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이제 당신이 건강 관리를 계속할 수 있도록 제안을 하나 남기겠습니다. 저는 약한 심장의 징후에 대한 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 심부전이라고 불리는 상태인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심장의 징후를 인식할 수 있나요? 이러한 증상을 인식하여 가능한 한 빨리 도움을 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당신의 심장이 약해지는 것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비디오로 이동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